네, 안녕하세요. 반의 신 역을 맡았습니다. 이민기입니다. 네, 아, 저도 처음 하는 장르였고, 그리고 뭐 그래서 더 끌렸던 것 같습니다. 안 해본 거고, 또 오컬트라는 장르에 대해서 호기심도 많았었고요. 그런데 대본을 받고 좋은 기회에 또 새로운 장르, 새로운 역할에 도전할 수 있겠다 생각이 들어서 선택하게 됐습니다.
씨도 있고 지금 방영 중인 열혈 사제들의 김남길 배우도 있고 아일랜드 차은우 씨도 있고 그 사제 라인업이 되게 탄탄하잖아요. 근데 그 대열에 합류하신 소감이랑 뭐 비주얼적이라던가 그 역할을 위해서 좀 차별화를 준 부분이 있다면 뭐가 있는지 궁금합니다.
네, 어, 일단 그 대열에 낄 수 있는 거는 <laughs> 되게 감사한 일인 것 같고요. 어, 사실 물론 지금 말씀하신 작품들 거의 다 제가 봤었고, 근데 뭐 따로 차별화를 하거나 그런 점은 생각하지 않았던 것 같습니다. 그냥 대본에 주어진 역할이 있고 제가 해야 될 부분들이 있어서 그냥 할 수 있는 것들을 충실히 했던 것 같습니다. <laughs> 감사합니다.
네, 그리고 추가로 질문 있으신 분?